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치나니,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의 말씀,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긴 이를 쓴 사도 바울은 스스로 내가 죄인 중에 고수라 이렇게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한국교회 특별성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거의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특별한 스토리가 다 있다는 것. 물론 다른 나라에도 그렇겠죠. 그러나 특징이 그렇습니다. 대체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목회자의 가정에서 목회자가 많이 내려옵니다. 나옵니다. 어떤 때는 오 대째 목사다. 어, 그럴 때는 약호 죽죠. 그러나 굉장한 어려운 소굴에서, 가령 지독한 죄의 소굴에서 회심한 목회자들이 많다는, 그러니까 스토리가 많은 것이죠. 스토리가 있으니까 그것이 어떤 면에서는 큰 영적 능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간증이 되죠. 어떤 면에서는 그것이 한국 교회의 부흥의 밑바닥에 깔려있는 영적 자산이 되었습니다. 어느 나라의 교회 이름이 연예인 교회, 예술인 교회, 혹은 축구 교회, 아니면 체육교회, 심지어 조폭교회까지 있습니다. 그 각자가 스토리가 많단 말이죠. 저들만의 간증이 있고 저들만의 영적 스토리가 있습니다. 제가 자라던 교회도 젊은 총각이 목사님이었습니다. 장년들은 고작 한 오십 명도 채 안 되는데 중고등부 학생들은 오십여 명, 저 백여 명이 넘었습니다. 오후에 예배 보는 중고등부 예배 때는 어떤 친구들은 덩치가 커가지고 누가 봐도 깡패구나 하는 것을 압니다. 어느 수요일 날 이상한 사람 아이가 하나 왔습니다. 예배 끝나고 난 뒤 서로 인사를 하는데 자기 성은 걸씨라 그러고 이름은 뱅이랍니다. <laughs> 걸뱅이죠. 집이 없고 돌아다니는 사람. 그렇습니다. 노숙자란 말이죠. 이리저리 바람 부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당시 시장에, 내가 살던 도시의 시장의 아들이었습니다. 방황했던 것이죠. 이 방황하는 자들이, 어려운 자들이 나중에 교회에 충성된 봉사자가 되고 때로는 신학교를 하고 특별한 목회자가 됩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그들 나름대로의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참 세계를 움직였던 우리 조용기 목사님 돌아갔지 않습니까? 지구를 백이십 번 정도 돌면서 부흥회를 돌았다 했습니다. 특별한 신유 은사도 있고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만은 그가 신유의 은사가 있고 대단한 설교자라 이것보다는 제 개인으로는 그가 한 말이 꽂혀 있습니다. 저는 하루에 새벽에 세 시간 이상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하루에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야구죽이는 말씀이죠. 세 시간 이상 기도 아니하고는 하루 일을 시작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 조용기 목사는 이런 면에 대단하고 저런 면에 대단하고 그것보다는 기도의 목회자구나 이런 걸 압니다. 대부분 나이 드신 분들을 보면은 육이오 때 쏟아지는 전쟁터의 그 참, 어, 총알 속에서 죽음이 담보가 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면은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목회된 사람 많이 만나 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는 깡패들 그리고 또 조폭들 이런 사람들이 신학교 와서 하나님 종된 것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스토리가 많단 말이죠. 옛날 초당, 초기교회, 초기, 초대교회 한국에서 말이죠. 김익두 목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본래 그는 평양에서 유명한 깡패 아닙니까? 자리세 뜯고 지나가는 참, 어, 사람들 돈 뜯고 아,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마포 삼열 선교사를 만나서 신학교를 가게 되고 유명한 부흥사가 됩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육이오 때에 총살을, 참 북한군에게 총살을 당해서 성교를, 순교를 하신 분이죠. 우리, 물론 우리만이 아닙니다. 외국에도 그런 사람 많습니다. 존 뉴턴 목사님 아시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와 찬송가를 지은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그러나 본래 영국에서 미국까지 보내는 저 노예선의 선장입니다. 그때 노예선의 선장이라는 것은 깡패 중에 깡패, 도둑놈 중에 도둑놈이란 말이에요. 그런 일을 하다가 어느 날 바뀌어서 목사가 됐단 말이죠. 이천석 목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천석 목사님, 제가 있는 시카고도 몇 번 다녀갔습니다. 그는 육이오 때 참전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저 압록강까지 가서 수통에다가 압록강 물을 넣어서 이승만 대통령에게 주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전투 속에서 다리를 하나 잃었습니다. 수족을, 수족을, 수족을 해서 그렇게 목회를 했죠. 대단한 목회자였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처음부터가 아니겠죠. 상이 군인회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깡패질을 하고 돈 뜯고 그런 못 살게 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만은 천구백오십구 년에 삼각산 기도원에서 새 사람이 되어서 그때 이후로 목회자가 됩니다. 삶이 그러니까 설교 가운데서도 온갖 욕설을 다 말하죠. 육십 세에 돌아갔었으니까 참 아까운 분이라 이런 사람 깡패 속에서도 꽃을 피웠습니다. 그 말이 뜻은 이런 사람의 영적 자산이 한국교회의 자랑이고 자산이라 그 말입니다. 김용남 목사라는 분은 유명한 저, 어, 통일민주당 창당대회 방해 사건으로 주범이 되는 용팔이 사건. 용팔이 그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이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김도진이라는 사람 사십 넘도록 저 전국을 주로 잡는, 주름 잡는 그런 주먹 깡패였습니다. 친구로부터 배신당하고 죽을 생각을 했고 마지막으로 기도원에 갔다 죽자 했는데 은혜를 받고 신학교 와서 목사가 된 사람이지요. 안홍기라는 목사님 있습니다. 익산에서 깡패, 처음에는 원양어선을 타는 사람이었습니다. 조폭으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새 사람 됐죠. 조영기 목사에 의해서 저 조폭의 그때 리더였던 어, 김태촌이라는 사람, 조양헌이라는 사람, 이다 순복음교회 집사, 나중에는 선교사로 그렇게 되었지 않습니까?
유명한 김신조 천구백육십팔 년 일이일 사건 때 특수부대원으로 삼십일 명 중에 왔다가 유일한 남은 생, 생명의 사람이었죠. 그렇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근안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옛날 전두환 때에, 전두환 대통령 때에 고문 고수 아닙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이 고문에 의해서 고난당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은 나중 결국 목사도 <laughs> 되었습니다. 전재용이라는 사람은 전두환 대통령의 둘째 아들입니다. 지금 목사가 되려고 신학교 가 있습니다. 이런 걸 생각하면 한국 교회사에는 이런 수많은 죄인들이 혹은 조폭들이 악한 사람들이 새 사람들은 그 역사가 있습니다. 그게 능력이야. 성령의 능력이고 하나님 은혜란 말이에요. 이게 저들이 가지는 한국 교회의 스토리입니다. 영적 스토리란 말이에요. 이 이야기는 결국 이런 사람들이 의해 한국 교회의 영적 자산이 되어졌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조폭에도 위계가 있습니다. 건달, 깡패, 양아치입니다. 건달은 정의가 있고 그리고 깡패 다음에 질서가 있는 사람입니다. 깡패는 무조건 힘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뺏기도 하고 자기 것을 만들기도 하는 사람이 그냥 깡패입니다. 양아치는 그것도 저도 아니면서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그런 돈 뜯는 사람들이죠. 교회 안에도 이와 같이 건달이 있고 깡패가 있고 양아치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는 내가 속한 그 교회에서, 내가 사는 그 사회에서 정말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주셨다는 스토리가 있는 그것이 자산이 되어지고 그것이 영적 자산이 되어서 한국 교회의 한 자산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기를 원합니다.